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새벽의 제단 예배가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언제 어디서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저희들에게 귀 기울여 주시는 하나님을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늘 깨어서 교회에서도 기도하시고 늘 깨어서 가정에서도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새벽에, 새벽의 제단 예배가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신 곳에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백삼십 편 본문 말씀은 바로 탄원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깊은 탄식과 탄원으로 시작하는 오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 탄식을 많이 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서 이 시대가, 이 세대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탄식하고 탄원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죄가 난무하였기 때문에 이 시대가 걱정이 많아지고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그런 탄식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새벽에 예배를 깨우시는 우리 성도님들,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 동참해 주시길 바라고 또한 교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해 주심을 저희들은 부탁하오니 저희들이 늘 깨어서 항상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힘쓰기를 우리 조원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시인도 탄식과 탄원으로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디에서 지금 기도하며 탄식하며 기도하는 것일까요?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된다면 깊은 곳이라고 나오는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깊은 곳은 어, 히브리어로 마아마킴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뜻의 본래의 뜻은 바다의 깊은 곳에 떨어졌거나 아니면 맨 밑바닥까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 가장 멀리 떨어진 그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은 죄악을 난무하였고 기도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 그는 너무나 깊은 곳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구해줄 이가 없다라는 사실을 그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 아무 누구도 자신을 건져주지 못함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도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에 처해서 어느 누구도 자신을 도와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것을 깨닫는 오늘 저자의 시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너무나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탄원시를 올리는 오늘 시편 백삼십 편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이 시대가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죄악이 난무한 가운데 죄악의 깊은 곳에 떨어진 시대가 바로 지금의 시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세대는 어느 누가 건져주지 못하는 상황에 처한 이 시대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며 코로나로 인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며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탄식하며 저절로 그 탄식을 내뱉는 시대, 지금의 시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못하고 정말 깊은 곳에 처한 지금의 시대가 바로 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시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시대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시인의 모습을 조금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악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것을 깨닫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는 다시 깨닫고 그 먼 순간, 그 상황 속에서 다시 기도하는 오늘 백삼십 편의 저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 깨달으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제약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인의 모습과 믿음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깊은 곳에 떨어졌다 할지언정 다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고 하나님을 찾는 것을 멈추지 말며 오늘 시인의 믿음처럼 삶의 끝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를 건져주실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는 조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것이 이 시대를 건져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줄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된다면 부르짖는 소리라는 말씀이 보입니다. 그 참뜻은 하나님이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하나님에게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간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깨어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이 시대를 건져 주소서 간청할 수 있는 조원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고, 늘 깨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무너졌다 할지라도 항상 깨어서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조원교회가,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나라가 다시 일어서는 그날을 기도하며 오늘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시어서 깨워주시어서 건져주시어서 오늘 이 시간 탄식하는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아버지 울리게 하심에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스도인의 탄식 소리를 들어 주시어서 어느 누가 이 세대를 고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겠사오니 주님, 우리 세대를 고쳐주시옵고 건져주시옵고 코로나를 종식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 늘 깨어서 기도했던 저희들의 모습이 회복될 수 있게 주님께서 항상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느 순간에도 기도하기 원하오며 늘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는 조원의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는 것을 믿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